살려주세요!
어,
쫓기고 있어요!
어, 이, 일단 우리 가게 안으로 들어오세요.
그녀의 다급한 외침에 토오루는 그녀를 가게 안으로 들여보내는데요. 프링이랑 보는 게임스토링. 푸하하! 여러분, 혹시 물담배라는 것을 아시나요? 저는 이번 게임으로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오늘 소개할 게임스토링은 바로 후카 헤이즈입니다. 오랜 투병 생활을 하던 주인공이 병원의 지원으로 십사 일간 물담배 가게를 운영하게 되면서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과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작품인데요. 이번 게임스토링에서는 총 세 명의 히로인 중 한 명을 메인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그럼 독특한 그래픽에 신선한 스토리가 매력적인 후카 헤이즈! 지금 당장 만나러 가볼까요? 오늘도 프링이랑 게임스토링으로 고고링! 조용한 병실. 난치병으로 오랜 투병 생활을 이어오던 스미키 토오루는 다음 치료를 포기한 채 곧 다가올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스미키 토오루 씨, 다시 한번 다른 치료를 시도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아니요. 그런 걸 해봤자 저에겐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그렇습니까? 그런데 화제를 바꾸자면 하고 싶은 일은 정하셨나요? 어, 뭐였더라? 전에 말씀드렸던 환자분의 희망을 이루어드리는 지원제도 말입니다. 저기 일본 일주 크루즈에 참가해보거나 먼 곳에 미술관 투어를 해보거나 아니면 소규모 영화 감독을 해보거나 꽤 많은 걸 할 수 있다고 했던 얘기 기억나세요? 어렴풋이는요. 저기, 그게 막연해도 괜찮을까요? 네, 뭐 좋은 게 있나요? 좋아하는 것으로 누군가와 연결되고 싶어요. 스미키 씨가 좋아하는 것은 확실히 물담배와 수족관입니다. 맛있는 물담배를 피우면서 수족관을 바라보며 편안해질 수 있는 공간에서 물담배를 좋아하는 사람들과 시시콜콜한 얘기를 나누고 그런 거 계속 동경해왔어요. 그럼 물담배 가게 점장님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 제가 점장님이요? 틀림없이 멋진 가게가 될 거예요. 자, 그렇게 결정됐으니 절차를 진행하죠. 우선 스미키 씨는 점장님 연습부터 하시죠. 네, 네. 절차가 완료되면 십사 일분의 약을 드리겠습니다. 약을 복용하시는 동안은 통증을 억제할 수 있을 겁니다. 그 기간 동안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즐기세요. 부디 후회 없이 하세요.
그렇게 점장이 되기 위한 연수가 모두 끝나고 드디어 첫 가게 오픈날.
여기가 내 가게고 내가 점장. 뭔가 믿기지 않네.
토오루는 걱정 반 설렘 반으로 오픈 간판을 내어두기 위해 밖으로 나가는데요. 그런데 그때 살려주세요!
어?
쫓기고 있어요!
어, 이, 일단 우리 가게 안으로 들어오세요.
그녀의 다급한 외침에 토오루는 그녀를 가게 안으로 들여보내는데요. 많이 놀랐는지 도저히 울음을 그치지 못하는 그녀. 토오루는 무슨 일인지는 나중에 듣고 일단 그녀를 안심시키려고 노력합니다. 잠시 후 조금 진정이 된 여성은 토오루가 준비하는 시샤에 관심을 가지고 시샤가 뭐예요?
아, 시샤가 뭐냐면 말이죠. 시샤는 물을 사용한 담배예요. 향을 입힌 담배 잎을 가열해서 그 연기가 물을 통과하게 되는 거죠. 시샤에는 맛이 많이 있는데요. 한 가지 맛만 즐기거나 여러 가지 섞어서 즐기는 등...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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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아, <laughs> 그거 저도 해볼 수 있어요?
아, 이건 이십 세가 넘어야 할 수 있어요. 손님은... 어...
아, 저 어린이 아니거든요? 어린이 취급에 뾰로통해진 여성은 자신의 신분증을 보여주는데요. 이십 세 이상 인증마크를 확인한 토오루는 미안하다며 그녀에게 메뉴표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잠깐! 아까 살짝 나왔듯이 시샤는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 게임에서는 과일, 디저트, 드링크, 스파이스, 너트 총 다섯 가지의 맛 중 최대 세 개의 맛을 섞어볼 수 있고 한 번 제조한 맛은 이후에 자동으로 만들 수도 있다고 하네요. 아무튼 후카헤이즈의 첫 고객인 그녀의 선택은 달달한 디저트계! 토오루는 그녀의 요청대로 달달한 맛의 시샤를 만들어 그녀에게 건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시샤를 피우는 방법을 알려주는데요.
요령만 익히면 쉬워요. 병에서 보글보글 소리가 날 정도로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뱉기만 하면 돼요.
두근두근. 우와, 정말 달콤하고 맛있어! 처음 맛보는 물담배에 그녀는 싫은 담배향도 없고 너무 맛있다며 감탄하는데요. 토오루는 그래도 담배는 담배라며 담배의 성분은 들어있다고 말합니다.
그럼 슬슬 숯을 교체할까요?
숯도 교체해야 해요?
아, 혹시 궁금하세요? 숯은 온도가 점점 내려가니까 개수나 놓는 방법을 바꿔가며 조절해야 하거든요. 숯의 수가 많으면 온도가 높아져서 맛이 진하게 나기 쉬워져가지고.
에이, 괜히 물어봤다. 그렇게 숯을 새로 놓고 다시 시샤를 피워보는 아무.
맛이 달라졌다며 신기해하는 아무에게 토오루는 온도에 따라 맛이 진하거나 연해진다고 설명합니다. 아무는 시샤가 마음에 들었는지 지금까지 손해봤다며 극찬을 하는데요. 잠시 시샤를 즐기며 마음을 진정시킨 그녀에게 토오루는 조심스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묻습니다. 사실 아무는 근처 메이드 카페에서 일하는 알바생이었는데요. 퇴근하는 길, 갑자기 누군가가 그녀의 팔을 붙잡았고 무서워서 팔을 뿌리치고 도망가는 그녀를 누군가가 계속 쫓아왔던 것이었습니다. 놀란 토오루는 경찰에게 연락하겠다 말하고 그녀는 웃으며 다음에 또 와도 되겠냐 묻는데요.
어, 오셔도 상관은 없는데.
아, 맞다! 계산해야죠!
또 오세요, 고객님.
그렇게 계산을 마친 아무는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가게를 나서고 돌아가기 전 토오루의 이름을 묻는데요. 그렇게 무사히 시샤 가게 점장으로서의 첫 하루를 마친 토오루. 그에게는 앞으로 어떤 사람과 사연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은 이렇게 후카헤이즈의 첫날 스토리를 알아봤는데요. 일상적인 분위기로 소소하게 힐링하면서 캐릭터들의 사연을 알아보는 재미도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특히 저는 물담배에서 나는 보글보글 소리가 정말 듣기 좋더라고요. 오늘 저와 함께 본 게임스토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게임스토링에서 만나요. 바바리!